시편 16편부터 20편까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 주셔서 내게 죽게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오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의 드리는 피의 전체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풍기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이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수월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아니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시험하시고 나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시었으나 흠을 잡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며 난 주의 입술의 말씀으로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여 싸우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죽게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 하시는 주여 주의 기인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는 나를 눈동자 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와 그늘 아래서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소리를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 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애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 하나이다. 그는 그 움킨 것을 찡그려 찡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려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잔여로 만족하고 어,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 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잔이다 나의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반이시요 나의 방패시오, 나의 구원의 뿌리시오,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려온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얻고 불의의 장수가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수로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옛 이 땅이 진동하고 산들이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아시르며 어, 그불에 어, 숯이 피웠도다. 그가 또 하늘을 뚫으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아래는 어둠캄캄하도다. 구름을 타고 다니시며 바람 날개를 탁, 어 타고 높이 솟아 오르셨도다. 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은 곳으로 사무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고 어, 두르게 하심으로 고온물의 흑암과. 공중에 백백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백백한 구름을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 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흐트시며밝은 많은 번개로 그들의 깨뜨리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물 드러나고 세상에 터가 음, 나타났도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서 나를 붙잡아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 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져 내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일렀으므로 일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널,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시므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나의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셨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제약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 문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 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건고한 백성을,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흑암을 밝히, 밝히시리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 담은 어, 담은 이어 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여 나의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임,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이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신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슬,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발이 노화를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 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등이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발 아래. 엎드려 엎드려 지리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뛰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게 끌어엎리 어, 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그들을 바람 앞에 에, 티끌. 같이 부서뜨리고 거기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려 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웃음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죽시로 내게 청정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인. 자손들이 세잔하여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요호와, 음, 살르계신이 나의 반석을 어, 찬송하며 내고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정하게 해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 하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에게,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보악한 자에게서 건지신 나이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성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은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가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시도다. 나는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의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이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함이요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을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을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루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곧 많은 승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더 달도다. 너 주의 종이 이곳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 다 자기 허물을 눈이 깨달을 자 누구 누구니요 나를 숨숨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이로 죄를 짓지. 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날게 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구석. 자이신 여호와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한란 날에 여호와께서 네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 이르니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재를 기억하시며 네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 손에. 오른손, 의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고, 어떤 사람은 마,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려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여호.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르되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